얀자나프 사냥이에요?
いける。
할 수 있다. 얀자나프. 오케이. 본편에서 잡는 거는 이번이 최초가 될 것이다.
アンジャナフを狩猟しましょう。5気団の重要任務です。
아, 얀자가 아니라 안자였었어?
あるものは全て使いましょう。
나 지금까지 얀자라고 했는데.
それが 新大陸に生きる一人前のハンター。
잡아 죽이자! 좋다. 어! 아이고! 못살기구네. <laughs> 이짐의 영장이다. 그래, 저 돌멩이를 이용하는 거요. 엥, 띠용띠용. 오. 아주 똘똘해. 아이고! 오. 기분 나빴나 봐. 나 이거 갈무리 되냐? 오! 아, 잠깐만 기다려봐. 나 이거 좀 먹고 하자. 밥을 먹고 해야 된다고. 아! 개자식아. 먹고 하자. 너만 먹냐? 아, 제발요! <laughs> 아이, 젠장할 놈. 아!
拘束されているぞ。
꺼져, 이씨.
チャンスは必ずある。諦めるな。
아싸. 아싸. 먹을 수 있어. 후후, 개꿀, 개꿀. 안 돼! 아싸, 아싸, 아싸. 야옹이야, 그러고. 다 켰다이! <laughs> 아싸, 수고를 덜었구만. 툭, 탁, 툭, 툭, 툭. 머리를 찔러야 되는데? 머리를 찔러야지? 응. 어이! 아우, 나 이거 두 번 맞았다. No. 저 돌멩이 언제 다시 생겼냐? 어?
어? 돌멩이가 어느 순간 다시 생겼네요. 아! 얌마! 아, 이거 뭐 이용해야 되는데. 아깝다. 이따가 올 때 한 번 더 써먹으면 되겠지. 어디 갔네. 다섯! 어, 뭐야? 어디로 갔어? 야옹이 때문에 일로 왔나? 아, 또 꽃자를 해줘야 되겠지? 다 빠뜨려 놓고 꽃자를 할게요. 어, 뭐야? 어째서? No! No! 와, 세상에나. 가드를 했는데 왜 죽었지? <laughs> 버그다. 버그야. 이럴 리가 없는디? 내가 물가드라니. <laughs> 이쪽 맞지? 되게 의아스럽다. 여기보다 더 빠른 지름길이 있었던 것 같은데? 맞지, 여기. 벌레가 이거 제대로 일하는 거 맞을까? 맞네? 맞아, 맞아. 이 자식! 죽고 싶어? 니가 감히 나를 술에 태워? 아야. 어우, 딜이 근데 너무 아파. No! 오, 죽겠다! 양아! 봐줘! 아, 봐줘야지. No! No! 젠장할 놈. 이거 왜 이렇게 싸나온 거야, 이거? 싸나와, 싸나와. 3타. Yes. 뭐지? 방금 세 마리 뚝 떨어진 거 뭐야? 내 체력. 또! 안 돼! 어. 응댕이, 응댕이, 응댕이. 응댕이도 좋지. 빠빠빠빠빠빠빰.
조심히 숫돌을 갑니다. 저 코땡이 튀어나왔을 때 저거 까면은 머리가 뻥 터지면서 자빠지더라고요. 아주 꿀임. 또 어딜 가느니? 어디 가느냐? 가지마. 가지마. 뚜후! 우후후. 마비. <laughs> 개꿀. 어머나 세상에. 설계해버렸네? 이 녀석아, 이게 인간의 지혜다. 어메. 오, 아주 좋아요. 꼬리! 나이스. 보이지도 않았는데 카운터 썼어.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좋은 딜이야. 호호호. 무슨, 아, 왜 이렇게 좀 붙이냐? 자리도 이런데. 가만히 안 있어? 응? 아이고. 미스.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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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머리, 머리. 지금이다, 머리. 머리 지금이다. 지금 부숴야 한다. 오메. 제발, 봐줘. 뛰지 마. 안 된다, 이거. 스톨 타이밍을 잘 잡아야 돼. 이게 설마 닿을까? 에임이 이상하구만. 나 뜨거! 빠생! 오케이! 좋았어. 야, 뜨겁다! 뜨겁다! 야옹아, 힐 좀! 힐 좀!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뜨거, 뜨거. 불타 죽는다. 포션 먹어야 돼.
오케이. 아우, 이놈의 갑작 깜짝 포효 이씨. Let's go. 예리도 갈리는 소리. 지금 옷이 장작 옷이라고요? 불댐이 몇 들어오는데. 불내성 0이야 0. 딱 0. 근데 물 맞으면 죽어. 마이너스 15야. 번개만 짱짱이고. 그냥 전체적인 방어력이 약한 게 아닐까? 강화를 한 번도 안 했으니까. 어. 꼬릿! 꼬릿 꼬릿! 꼬리를 먹자 꼬릿! 나 얘 방어구도 만들고 싶은데 세상에. 생각해보니까 방어구 얘 것도 만들고 싶어. 아! 떨어지지 말고. 꼬릿! 가져간다. 꽉! 와. One, two, 뭐야. 아이, 금방 잘려버리네. 어. 뚝딱딱. 아야! 이게 여기서 딸려맞냐? 오! 오! 이크! 오! 갈 뻔했어. 갈 뻔했어. 좋은 찌르기. 안녕하세요. 예리도 갈리는 소리. 두두두두두두두둑. 두두두두둑. 어, 뭐야? 카운터를 쳤는데 세상에 이게 말이 되냐? 숫돌. 아, 봐줘. 아, 봐줘. 아, 봐줘. 아이씨. 에. 아, 맛있는 거. 어, 뭐야? 아니? 아니? 이렇게 떨어짐 근데 당황해서 떨어졌잖아. 달려라. 후! 빠! 이거 뭐야? <laughs> 키야 꼬임. 다시 멈추고요. 다 잡았다 그래도.
아, 꼬리. 아, 맞다, 맞다, 맞다. <laughs> 꼬리, 꼬리. 아이씨, 다시 돌아가야 돼. 맞다. 저 녀석 보내는 것만 생각해가지고 옆구리 잊어먹을 뻔했네요. 아, 뭐야, 꼬리 먹었는데 비늘 나오고 난리야. 이 젠장할 거 꼬리에서 꼬리 나와야지. 꼬리 먹으면은 꼬리에서 갑각 비늘 나오고, 몸뚱아리 먹으면은 꼬리 나오고, 이게 말이 되냐? 자, 맞습니다. 쟤 벌써 자고 일어난 듯해. 아이씨. <laughs> 망했네.
채취를 열심히 하시면 벌레가 쉽게 몹을 찾아주는 거 같으니 채취를 열심히 하셔야 할 듯 합니다. 너무 채취를 안 하시네요. 유유유.
채취. 채취를 좀 잘해볼게요. 채취. 죽어 빨리. 얼마 피도 안 남은 놈이. 이 녀석 본때를 보여주마. 이 배딱이 뚫어버려. 이씨. 달려. 뭐? 왜 이렇게 금방 일어나? 왜 이렇게 포효를 해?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조용히 해. 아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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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서운다. 안 돼! 아! 너무 아프다. 하필 예리도 못 봤네. 물지 마세요. 적절한 스톨. 아닌가? 좀. 고양이 때려, 고양이. 스톨 좀 갈자고. 아! 와, 벽험 당할 뻔했다. 다행이고. 우와. 이 파워풀한 녀석. 아, 씨. 스태미나 없었다. 헐. 안 돼요. 헐. 이게 왜 맞지? 가드하고 있었잖아. 어이가 없다. 이거 어이가 좀 없는데요. 이거 말도 안 됩니다. 어떻게 이래. 와, 다 잡았는데, 이씨, 젠장할 놈. 랜스 개꾸죠. 랜스가 문제야. 글랜스 가져오자. 걸랜스로 간다. 힘 다 하면은 몹 체력이 리셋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세 번 다 해가지고 아주 퀘스트가 완벽하게 말아먹어지고 마을로 퇴장을 당하면은 이제 그때는 이제 완전히 처음부터 잡아야 되는 거죠. 현명한 용격포가 좋겠어. 돼져버려. 빵야! 와우! 이걸 버텨. 미쳤는데? 이것도 버틸 수 있을까? 빵야! 와, 이걸 버텨. 미친 거 아니야? 이 녀석 체력 은근히 남았다.
<laughs> 잘 가시게 이 녀석. 철컹 째꺼. 아, 뭐야. 아이, 잠은 뭐냐? 조심해야 돼 여기. 죽어버려. 툭 딱. 와, 이걸 봐, 제가 미쳤네. 한 번 더. 후아 빵야. 와, 이걸 봐, 제가 미쳤네. 체력 얼마나 남은 거야 이거. 아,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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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잘못했어. 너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와, 갈 뻔했다 이씨. 저거 맞으면 갔을걸? 그렇게 달려대니까 지치지?
さすがは拠点の守護者。
아이씨, 뭔가
これで安心して捕獲作戦に挑めますね。
좀 그러네. 뭔가 막, 좀 그러네. 이씨. <laughs> 멋있게 터트려서 잡았어야 되는데요. 후아 후아 빵. 누후 댕댕이 후.
막타가 없어요 막타가. 그러니까 다시 가십시다. 하하하.
얀자나프 세트도 한번 맞춰볼까? 얀자를 편히 잡는 무기가 랜스류라고 생각했는데 힘드네 생각보다. 꼬리 나왔다. 뭐야, 꼬리 하나 더 나왔다. 오케이. 이러면 기분 좋지? 얀자 세트 역계 거는 참 이뻐요. 그래요? 남캐는 <laughs> 또 머리통을 다 가려버리는 무슨 야만인 그 느낌이겠지?